이 죄에서 나오셔야 돼요.
아멘.
이 뒤집어 쓰고 있는 새카맣게 기먹으리 벙어리 어둠으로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는 이 뒤집음 속에 죄 속에서 저 거짓 아비 속에서 이 거짓 아비라고 우리를 키우고 있는 이 집에서 나오셔야 돼요. 나와야 돼요.
아멘.
이 나오셔서 이 어떤 집만 사용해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안에는 두 집 있다고. 내 안에는 두 집이 있어요. 내 육체 속에 혼의 세계에서는 두 집이 있어요. 그래 이제는 이 왼편에서 왼편에서 살았던 이 집에서 이제는 사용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오른편에 있는 집만 빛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 빛 안에 있는 이 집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이 집에는 뭐요? 거짓된 것이 없어요. 불의한 것이 없어요. 훼방이 없어요. 다툼이 없어요. 이러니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는 이제는 다시는 아무도 훼방하지 말고 다투지도 말고 관용하며 범사에 온유함으로 모든 사람이 나타날 것을 기억하라.
아멘.
예전에 전에는 우리는 우리 또 이와 같은 마귀에게 속아서 이 옛 용에게 속아서 종노릇했고 속은 자였어요. 속임을 받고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는 알고 있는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의 역사를 통해서 이제는 이 비밀을 알게 되었고 이 거짓아비 옛 용을 알게 됐으니 이제는 거짓아비의 성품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온유하여 관용을 나타내게 해줘라. 나는 예수 믿고 이렇게 변화받았습니다. 예전에 저는 고집이 대단했죠. 저는 고집이. 전 고집이 대단했어요. 누구가 누가 하면 누구가 누구 한번 삐딱하면 난 저 사람하고 절대로 말 안 합니다. 절대로. 아, 저 사람은 저 사람 저렇게 저런 사람이구나 하고 절대로 말 안 해요. 그러다 뭐 하면 그 사람이 먼저 잘못했다 미안하다 하면 그때 풀어지지. 내가 먼저는 절대로 손 안 내밀었습니다. 절대로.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저는 예수 믿고 은혜를 받으니까 뭐예요? 저 사람이 뭐를 한다 한들 뭐 욕을 한들 조롱한들 핍박한들 이제는 뭐예요? 내가 먼저 웃어요. 내가 먼저 웃어요. 왜요? 그 사람은 몰라요. 영적인 비밀을 모르니까 알고 있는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되겠고 내가 먼저 인사를 해야 되겠고 내가 먼저 이제는 아는 체를 해 주셔야 돼요. 왜요? 그, 그것이 곧 전도고 그것이 곧 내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택해 주신 그 일이고 또 저 영혼을 건지시려고요. 데리고 와라. 뭘로요? 너의 선행으로. 너의 온유함으로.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 믿는 우리는 절대로 뭐만 하지 말라고 훼방도 하지 말고 다투지도 말아라.
이 훼방과 다툼은 누구 거요? 이 마귀 거요. 옛 용 거요. 이제는 거짓 아비의 성품, 행위, 말을 하지 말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날마다 성화돼 가셔야 돼요. 중생이요. 중생이라고 하죠. 씻김 받는 거. 날마다 씻김 받아야 된다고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사 날마다 성령 충만을 받을지어다 충만을 받을지어다 하시니 은혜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 충만에 충만을 더해주, 더해주는 날마다 더해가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 내 안에 예수 그럴 때 은혜가 있을 때 말씀이요 기도요 찬송이요 예물이요 봉사 헌신하는 것들마다 나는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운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채워지는 거예요. 자꾸 채워져서 우리는 이 거짓 것들에게 옛 용에게 속지 아니하고 내가 얼마만큼 살았나, 몇 년 동안을 내가 저 더러운 것들에게 옛 용에게 거짓 아비라고 부르고 사, 살았던가. 그 저는 하나님께 아버지 진작 만나주시지, 진작 택해 주시고 진작 만나주시지 왜 이제 만나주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만나주신 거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느 어떤 사람은 뭐 초등학교 때 만나주셨어요. 뭐 중학교 때 만났어요. 여러분 초등학교고 중학교 때 만나주셨으면 그때 만나주신 그 믿음이 그대로 어떻게 너 어떻게 보존해요? 인도자가 나를 계속 인도를 해주셨어야지.
아멘.
주셨다면 계속 유전이 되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그때만 만났을 뿐이지. 역시 마귀 자식, 독사 자식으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 만나주셨습니다. 그때 체험했습니다. 뭐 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지금 만나주신 거에도 감사하시고 또 지금 만나주셨는데도 또 하나님 만나주신 것인지 귀신이 만나, 만난 것인지 또 속이는 것들도 있으니까 잘 분별해서 말씀에서 만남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말씀 속에서 성령 안에서 만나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고